정말 먼 길을 돌아와서 업계에 온 게 31살이었는데 한 번도 스포츠를 생각하지 않은 적이 없었어요. 98년도에 제가 고3이었을 때 새벽에 프랑스 월드컵 모든 경기 다 보면서 아, 진짜 스포츠가 내 인생이 될 것만 같다라고 늘 꿈꿨었던 학생이었는데 축구를 워낙 좋아했어서 영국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인턴 이렇게 검색하는 걸로 시작했었죠. 아무것도 나오지 않고 제 신분, 제 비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인턴 시스템이 잘 돼 있는 미국이란 데를 눈을 돌리게 된 거죠. 하지만 스포츠 쪽으로는 바로 들어가지 못하는 거는 똑같더라고요. 영국이나 미국이나. 그래서 스포츠와 상관없는 국제무역을 하는 회사 마케팅 인턴십으로 뉴욕으로 떠나게 된 거죠. 안녕하세요. 저는 젠지 e스포츠에서 전략과 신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이승용 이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3개월 인턴십이 끝나고 너무나 많은 면접에서 떨어지고 뉴욕이란 곳에서 회사 생활을 반드시 경험을 해야겠다라는 신념 아래 의류무역을 하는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됐어요. 사실은 스포츠랑 전혀 상관이 없는 삶을 살기 시작했죠. 한 3년쯤 됐을 때 내 원래 꿈으로 돌아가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더 배경을 쌓기 위해 커네티컷 주립대학에서 스포츠 경영 대학원생이 된 거죠. 29살? 이렇게 되니까 정말 절박했어요. 밑바닥부터 다시 해야 되는 상황에 놓였기 때문에 정말 한 번도 안 쉬고 일을 했어요. 들어가자마자 교내리그 심판부터 시작해서 학교 내 골프팀 인턴, 거기서 또 다음 소개를 받아서 PGA 투어 대회의 인턴, 계속 경험을 좀 축적을 시켰죠. 결국에는 인정하기 싫지만 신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워요. 있는 없는 인맥 다 통해서 추천서 받고 지원하고 했는데 사실 다 떨어졌습니다. 그때 마침 한국에 IMG 코리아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 아는 친구를 통해서 임원의 이메일을 알게 됐고 그분한테 이메일을 갑자기 보냈어요. 그랬는데 연락이 왔어요. 한번 만나고 싶다고. 바로 비행기표 끊어서 한국으로 왔어요. 잠깐 커피숍에서 만났어요. 한 1시간 정도 만나고 바로 미국으로 돌아왔어요. 왜냐하면 미국에서 인턴십이 진행 중이었거든요. 그만큼 간절했던 거죠. 돌아와서 PGA 투어 중에 트래블러스 챔피언십이라는 대회가 커네티컷에서 있는데 그 대회의 operation 인턴이었어요. 거기서 또 열심히 노가다를 하고 있는데 연락이 온 거예요. IMG 코리아에서 같이 일하자고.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거는 오랜 경험을 통해 느꼈어요. 그때 모든 걸 다 정리하고 졸업장도 나중에 받을 테니까 나 먼저 가야 돼. <laughs> 그리고 한국으로 짐 싸들고 오게 된 거죠. 골프는 지금도 여전히 굉장히 각광받는 스포츠 산업 분야 중에 하나잖아요. 국제대회가 한국에서 굉장히 많이 열렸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커리어 포커스는 완전 골프로 맞췄었고 정말 많은 대회를 경험도 했고 직접 운영도 해봤습니다. 한국에서 열린 프레지던츠컵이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정점이었어요. 거의 250억이 넘는 굉장히 큰 대회였기 때문에 흥행이 이제 다 된 거를 느끼고 나서 사실 굉장히 허탈했거든요. 프레지던츠컵이 끝나면서는 본격적으로 e스포츠를 두드렸고 그때 이제 오버워치라는 게임이 세상에 처음 나왔는데 블리자드 e스포츠가 이 게임이 빵 터지면서 스포츠 산업의 노하우를 가진 사람이 많이 필요했었어요. 그 타이밍에 제가 오버워치 담당자로 블리자드에 들어가게 된 거죠.
오버워치란 게임 하나로 정말 온갖 거 다 해본 것 같아요. 전 세계에서 같이 하는 월드컵이란 것도 창조도 해보고, 그때는 오버워치 에이펙스라는 국내 e스포츠 리그가 있었는데 한번 방송하면 20만 명씩 동시 시청하고 그랬어요. 그런 거를 제가 겪으면서 나중에는 중국을 제외한 아시아 전체 e스포츠를 담당하는 자리까지 올라가게 됐어요. 근데 이제 블리자드에 있다 보면은 어느 정도 종목의 한계가 있잖아요. 저는 게임의 종목사에 있다면, 운동으로 따지면 협회 같은 느낌에 있는 거라면 거기에 존재하고 있는 구단들이나 팀에서 일해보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던 거죠. 그러던 찰나에 젠지에 이제 좋은 기회가 생긴 걸 알게 됐고, 사실 젠지가 가장 매력적이었던 이유는 팀 비즈니스를 하면서 사업적으로 성공을 하려면 단순 우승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 외에 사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젠지는 어느 순간부터 그걸 교육이라고 믿었어요. 그 마음이 맞아서 제가 오게 된 거죠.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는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의 꿈을 이뤄주고 e스포츠나 게임이라는 것을 바라보는 부정적인 시각을 없애기 위해서 많은 프로그램들을 만들고 있거든요. 첫 번째는 젠지 e스포츠 엘리트 아카데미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 프로그램에 있는 학생들은 마치 체대 입시가 있는 것처럼 e스포츠 특기생을 목표로 해서 준비를 한 다음에 미국에 있는 대학교에 e스포츠 특기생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올해 이미 9월 달에 켄터키 주립대학의 2명의 학생이 장학금을 받고 특기생으로 갔어요. 두 번째는 애프터스쿨이라고 해서 게임을 통해 영어를 배우고 과학적 사고, 비판적 사고, 커뮤니케이션 이런 걸 할 수 있는 커리큘럼을 만들어 놨거든요. 마지막 세 번째는 e스포츠 마스터 트랙이라는 거를 올해 런칭을 한 거예요. 이 산업으로 들어오고 싶은 인재를 커리어 방향도 찾아주고 직접적으로 교육까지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지금 제공하고 있습니다. e스포츠 산업에서 일하고 싶은 분들은 반드시 산업 구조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누가 돈을 쓰고 누가 돈을 벌고 누가 컨텐츠를 생산하고 누가 컨텐츠를 소비하고 경기를 만들고 대회를 만들고 그걸 어느 채널로 싸서 송출하고 막 이런 관계들을 이해하는 게 반드시 필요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이제 영어를 꼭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영어는 어느 정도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면 그냥 할 수 있는 만큼 끝까지 하세요라고 저는 얘기를 해요. e스포츠는 대부분이 해외 게임이 많이 득세를 하고 있고 e스포츠가 가진 글로벌 structure를 이해하는 사람들만 여기서 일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커뮤니케이션은 영어가 될 수밖에 없고, 그 한계를 젊을 때부터 자꾸 돌파하려고 해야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으로는 지금 바로 스스로 대회를 만들어서 한번 해보십시오. 자기가 속한 곳이 대학교든 고등학생이든 그냥 애들하고 모아서 대회를 만들어 보세요. 근데 이 모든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면 나중에 깨달음이 와요. 아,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대회에 모이는 거고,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사람들이 치팅을 쓰는지도 알게 되고, 어디다 올려야 사람들이 누가 우승했는지 알게 되는구나 등등을 깨닫게 돼요. 게임의 매력이 뭡니까? 온라인으로 언제든지 가능하잖아요. 실전 경험을 하기에 넘어야 될 장벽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반드시 해보라고 조언을 많이 합니다. 제가 이 분야에 와서 지금 2021년에 느끼고 있는 느낌이 90년대 말에 느낀 느낌하고 거의 똑같아요. 스포츠 마케팅이 그때 아무것도 모를 때 엄청 유행을 했었어요. 기업에 돈이 모이고 뭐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이럴 때 아무도 전문가가 없었거든요. e스포츠가 딱 그 시점에 있어요. 많이 고민되실 것 같고, 아, 단순히 e스포츠에서 일하고 싶다 이게 아니라 중장기 계획을 연속으로 계속 짜야 됩니다. 아, 내가 5년 후에 뭐가 되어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시면 역으로 계산해서, 아, 3년 후에는 내가 적어도 이거는 이뤄놔야겠다. 아, 오늘부터 나는 행동을 실천할 것 같다라는 사람이 그 다음에 뭔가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laughs> 생각합니다. Dacoms 같은 채널이 참 흔치 않은데 스포츠 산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인터뷰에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정말 영광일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여기에 나오신 훌륭하신 분들이 더 잘 돼서 다시 한번 출연해서 Dacoms 더 성장해 있을 때 같이 샴페인 한 잔 부딪히면서 웃으면서 인터뷰하는 날이 다시 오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도 Dacoms 꼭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